자, 일단 가봅니다. 킬러 핑 봐드릴게요. 핑 뭐야 저거. 핑이 백이십이네. 백이십 핑. 원한함이 뭐야? 행보가? 담비님 그거 알아요? 님 굉장히 짜치네요. 응? 어? 왜 이렇게 짜쳐? 고품격으로 다가가야지. 허접뜨기 냄새가 너무 나네. 자, 프랑스랑 이 맵은 썩들이거든요. 썩들의 카네키인데 과연 궁금하네. 얘가 뭘 썼더라? 그냥 일반 저거 썼잖아. 자, 일단 하나 돌았고요. 카바를 해줄게요. 반대가게에서 할 줄 아는 것 같은데? 일단은 일단 빠져요. 지풀 아니잖아요. 얘는 할 줄 아는 것 같다. 일단 여러분들 카네키에 있어서 평가할 때는 스킨을 샀냐 안 샀냐를 먼저 보면 돼요. 스킨 산 놈들은 엔간하면 평, 평타 이상 합니다. 얘는 가능성이 좀 있지, 이런. 그리고 이거 좀 확인 좀 해보자. 저거 없네. 진짜 웃기죠. 제가 저항력 끼면은 불토폭이 안 나와요. 진짜 미스테리예요. 무슨 논리냐고요? 잘 생각해보면은 간단하잖아요. 앞으로 할 캐릭이라가, 할 캐릭이어서 애정이 있는 캐릭이라 돈을 투자했다, 뭐 이런 느낌. 그러니까 걔는 후디를 안 끊었어. 저번에 누가 가네키캔 얘기하는데 시미캔 얘기했거든요. 캐릭터 이름이 생각 안 나는데 시, 시, 시미캔이라고 해서 그런가 이 피해캔 보면 자꾸 시미캔 생각나네. 나도 모르게. 어? 범인님인가? 되도 않는 얘기해가지고 이거 있잖아. 되도 않는 얘기인데 뻔해가지고 자꾸 생각이 나네. 시, 시미캔 필요 막 약간 이렇게 피해캔인데. 근데 아직까지는 저희가 좋아요. 또 이 맵인데 잘 버티시네.
<laughs> 귀엽네 아주. 이거는 돌아가죠. 이 정도 게이지. 야, 형님 잘 끄네. 게이지가 안 좋네. 한 번 더. 스노우볼이 많이 굴러가네요. 기름 넣을 때 표정이 뭐예요? 기름 넣을 때 표정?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? 뭐야, 다른 의미를 얘기하는 거예요? 일단 중요하게 돌릴 건 또 돌렸고. 내가 이러면 구구 때문에 저걸 못하잖아. <laughs> 쓸데없이 진지한 것 같은데. 발전기 현황 좋네요. 이것도 더 돌렸어요. 놈놈이님 첫걸 그냥 버리고 이걸 해놔야겠어. 불안해서 안 되겠다. 일단 저희가 좋아요. 일 발까지 왔고요. 막걸리 없는 상황이고요. 연패를 할 가능성이 높아졌네요. 살렸으면 바로 빠져 그냥. 피흡당하지 말고. 이제는 일반 발전기인데 일반 발전기 혼자 돌리시니까 같이 잡자 이러면. <clears throat> 저항력을 쓸 데가 없네. 민노미님은 힐 중이고 프랑스 사람하고 적들인데 아주 잘하고 있어요. 발전기 거의 다 돌았습니다. 데드하드였나? 저거 이제 한방 체크까지 가능하죠 이러면. 한번 따고. 저번에 기억이 생각이 나네. 출구 없음에 리멤버 미에다가 한방에다가 뭐가 또 저번에 어쩐지 그래 지금 이런 후반폭을 많이 끼겠지. 저분이 죽어도 근데 대처만 잘하면 한방에 일단은 이걸 찾아야겠죠. 정리를 하고 이 안에 한 방을 깨야 되는데 이 거리를 일단 걸고 나서 이 형님이 이쪽에서 하는데 못 봤다는 거야? 한 방 쪽에다 걸지 않았을까요? 출구 쪽에다 박았네. 한 방에 그 색이 안 보여. 트랙터 쪽 한 방이면 저기네. 그지? 아까는 그게 안 터져서 안 보였네. 이거 어떻게 하냐? 문을 따고 있지. 아, 따봉이 안 찍혀. 문을 딴 거야 뭐야. 한 방 깨고 있다. 겐세이만 해주고. 내가 눕더라도 따봉 찍어야 되거든요. 깨는데 시간이 됐다. 여기서 찍고. 얘는 실수한 거야 지금. 일단 저거 살렸고 이러면은 문은 다 땄잖아. 그 퍽 활용을 못했네. 그냥 넘어. 생각하지도 마. 출, 추격 안 떴을 때. 질러보자. 믿고 질러야 이럴 때. 씨. 아, 죽겠네. 주사기가 있나? 주사기가 아니야. 가만있어. 언제까지 일어나 보자. 내가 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아. 분노가 쌓였거든요. 이제 이걸 조심해야 돼.
아, 이게 왜 맞아, 판정이, 씨부레. 이게 왜 맞아. 옆에 랑스프 있었는데. 힐 거의 다 땡겼는데. 아니야, 안 돼, 안 돼. 뒤에가 있어. 괜히 저거 하지 말고. 들게 해요, 그냥. 입구로 가지마, 좀, 씨부레. 입구로 가지 말라고. 가, 가지가지 하네, 씨부레. 야, 저거 먹어, 개 같은 거. 어, 성광! 아이, 씨부레. <laughs> 저거나 먹으라니까, 이럴 거면. 아니야, 입구에 있지 마. 그냥 둘이서도 가능해. 맞지 마, 맞지 마. 맞지 마. 맞지 말라고, 이 씨부레. 맞지 말라고. <laughs> 맞지 말라고. 어, 뒤에 살리각 나와. 아, 또 불안해요. 뭔가 하는 게 엉, 엉, 엉성해, 왠지. 아, 시간이, 시간이 안 될 것 같아. 아, 그 씨부레. 시간이 안 된다고, 시간이. 이거 뭐야, 이거. 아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저 뒤에 맡겨요, 그냥. 힐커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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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커버. 힐커버, 힐커버. 개씨부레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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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됐어, 됐어. 그만, 그만. 그만, 그만, 그만. 나가야 돼, 나가야 돼. 나가야 돼. 괜히 저기 되면. <laughs> 삼달이야. 알겠어. 아이, 씨부레. 왜 자꾸 입구로 땡기는 거야? 어? 개판날 뻔했네. 저기 있었으면 저기 가는 건 사람들. 개그맨들 투성이야.